안녕하세요. 오늘은 수국 보로니아를 심어볼게요. 저희는 매주 이렇게 주말마다 농장을 가서 화분과 식물을 직접 사다가 심어 판매합니다. 봄이면 이렇게 농장에 알록달록 예쁜 꽃들이 많이 있어요. 매주 농장 가는 것이 쉬운 일은 아니지만 손님들이 좋아하시면 힘이 납니다. 화분과 식물을 골랐다면 이제 시작해볼까요? 재료 소개부터 하겠습니다. 수국, 보로니아, 화분, 화분 바닥 망사, 배양토, 삽, 자갈, 장갑. 수국 먼저 심어볼 텐데요. 먼저 화분 바닥에 물구멍이 있으므로 화분 망사로 막아줄게요. 배양토를 흙이라고 부를게요. 흙으로 화분 밑바닥을 깔아주고 수국을 포트에서 분리해 줄 건데요. 우선 식물도 앞과 뒤가 있어요. 앞뒤를 살펴주세요. 식물이 다치지 않게 잡아서 분리해주고 화분에 넣어 높이를 맞춰주면 돼요. 이렇게 높다 싶으면 흙을 좀 덜어내주세요. 높이가 잘 맞았다면 꾹꾹 눌러 고정시켜주세요. 고정시켜줄 때 앞뒤를 잘 구분해 주어야 합니다. 이제 흙으로 빈 곳을 채워줄게요. 식물이 다치지 않도록 잎을 살짝 쓸어 올려 넣어주세요. 중간중간 꾹꾹 눌러 다져주세요. 화분 안쪽을 빈틈없이 채워주기 위해 화분을 톡톡톡 쳐주어 골고루 채워주세요. 꼼꼼하게 골고루 잘 채워주었습니다. 보로니아도 똑같이 심어줄게요. 화분 망사로 구멍을 막아주고 흙으로 망사가 움직이지 않게 살짝 넣어 고정시켜주세요. 포트에서 분리 작업을 할 건데요. 생각보다 꽉 껴있네요. 이럴 경우 무리하게 잡아당기지 말고 포트를 살짝살짝 눌러주세요. 그럼 이렇게 쏙 빠집니다. 이번엔 좀 살짝 낮네요. 흙을 채워줄게요. 앞, 뒤 높이까지 맞춰주었다면 이제 흙을 넣어 고정시켜줄게요. 요리조리 돌려 손가락으로 눌러 채워주세요. 톡톡톡 치는 이 과정 빼놓을 수 없겠죠?
여기가 보로니아의 앞이 됩니다. 꼼꼼하게 잘 채워졌죠? 돌을 올려주는 작업을 할 거예요. 돌을 올려주는 이유는 물을 줄 때 흙이 넘치지 않게 해주는 역할과 외관상 보기에도 예쁘기 때문에 올려줍니다. 좀 더 예쁘게 해주기 위해 데코레이션을 해줄게요. 돌을 올려 식물을 고정시켜주기도 하고 예쁘게 꾸며주는 효과까지 일석이조랍니다. 이렇게 팻말도 올려주면 선물하기에도 딱입니다. 봄맞이 화분심기 완성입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려요. 감사합니다.